많은 사람들이 거절을 어려워한다. 특히 오랜 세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며 살아온 우리 세대는 더욱 그렇다. 하지만 정약용은 이렇게 가르쳤다. 내 스스로 떳떳하면 누가 뭐라 해도 굽히지 말고 밀고 나가라. 거절은 이기심이 아니다. 자신의 삶을 지키는 용기다. 젊은 시절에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무엇이든 받아들이고 어떤 부탁이든 들어주려 했다. 그것이 착한 사람이라고 여겼으니까. 하지만 세월이 지나고 보니 그런 삶은 자신을 지치게 할 뿐이었다. 정약용이 말한 버려야 할 것을 못 버리는 것은 스스로를 버리게 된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이제야 깨닫게 된다. 나이 들수록 우리는 시간의 소중함을 절실히 느낀다. 남은 시간이 무한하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더욱 소중한 것들에만 집중해야 한다. 불필요한 약속, 의미 없는 모임, 진심이 담기지 않은 관계들, 이런 것들을 거절하는 것은 잔인함이 아니라 지혜다. 미워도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좋아도 잘못은 당당히 비판해라. 정약용의 이 말씀은 진정한 관계가 무엇인지를 보여준다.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솔직함이 필요하다. 거절할 때도 마찬가지다. 정직하고 당당하게 거절할 수 있어야 한다. 거절하지 못하면 고생한다는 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다. 정약용은 사람은 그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 그 행동이 달라진다고 했다. 마음속에 불필요한 것들로 가득하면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된다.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조차 포기하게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칼같이 거절할 수 있을까? 정약용의 지혜를 바탕으로 세 가지 방법을 살펴보자. 첫 번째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다. 정약용은 옳음을 지키면서 이익을 얻는 것이 가장 높은 단계이고, 둘째는 옳음을 지키면서도 피해를 당하는 경우다 라고 했다. 자신만의 명확한 원칙이 있으면 거절이 쉬워진다. 예를 들어 건강을 해치는 일은 하지 않는다. 가족 시간을 침범하는 약속은 받지 않는다. 내 능력을 넘어서는 일은 맡지 않는다와 같은 원칙을 세워두는 것이다. 이런 원칙이 있으면 상황마다 고민할 필요가 없다. 죄송하지만 제 원칙상 그런 일은 맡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 된다. 정약용이 강조한 떳떳함이 바로 이런 것이다. 자신의 원칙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은 누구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다.
원칙을 세울 때는 자신의 현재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체력은 예전 같지 않다. 정약용도 하늘은 게으른 사람을 가장 싫어하는 법이다 라고 했지만 이것이 무리한 일까지 떠안으라는 뜻은 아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진정한 부지런함이다. 두 번째는 명확하고 단호하게 표현하는 것이다. 정약용은 말을 많이 하지 말며 격하게 화내지 않는다고 했다. 거절할 때도 마찬가지다. 길게 설명하거나 변명하지 말고 간단 명료하게 말해야 한다. 죄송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이유를 장황하게 설명할 필요도 없고 미안해하며 우물쭈물할 필요도 없다. 정약용이 말한 말을 실속 없이 과장되게 하는 사람은 남이 믿어주질 않는다는 교훈을 기억해야 한다. 거절할 때는 목소리 톤도 중요하다. 흔들리거나 불안해하는 목소리가 아니라 차분하고 확고한 목소리로 말해야 한다. 내 마음이 삐뚤면 세상도 삐뚤어진다고 한 정약용의 말처럼 마음이 확고하면 표현도 자연스럽게 단호해진다. 때로는 상대방이 계속 설득하려 들 수도 있다. 하지만 한 번 거절했으면 번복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한 번 배부르면 살찐 듯하고 배고프면 곧 죽겠다는 듯 참을성이 없다면 천한 짐승과 우리 인간의 차이가 어디 있을까라는 정약용의 말을 기억하자. 일관성 있는 태도를 보여야 상대방도 더 이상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게 된다. 세 번째는 대안을 제시하거나 완전히 선을 긋는 것이다. 정약용은 비판과 비난을 구분하라. 칭찬과 아첨을 혼동하지 말라고 했다. 거절할 때도 건설적인 방법과 파괴적인 방법이 있다. 만약 상대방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면 대안을 제시할 수 있다. 그 일은 할 수 없지만 이런 방법은 어떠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것도 자신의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해야 한다. 무리한 대안을 제시하다가 결국 또 다른 짐을 지게 되는 일은 없어야 한다. 반면 계속해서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경계를 침범하는 사람에게는 완전히 선을 그어야 한다. 앞으로는 이런 부탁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분명히 말하는 것이다. 정약용이 무릇 불효자는 가까이 하지 말고 형제끼리 우애가 깊지 못한 사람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고 한 것처럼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하다.
특히 가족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 가족이니까, 부모니까, 자식이니까 라는 이유로 무조건 모든 것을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 정약용도 무릇 천륜에 야박한 사람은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고 했다. 진정한 가족애는 서로를 존중하는 데서 나온다. 나이가 들수록 거절하는 능력이 더욱 중요해지는 이유가 있다. 정약용은 세상이 빠르게 돌고 돌면서 한시도 멈추지 않으니 이 세상에 뜻을 둔 사람은 한때의 재난으로 끝내 청운의 꿈을 그만두어서는 안 된다고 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체력도 집중력도 예전 같지 않다. 그렇기에 더욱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것이다. 젊을 때는 실패해도 다시 시작할 시간이 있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남은 시간은 한정적이다. 알아야 할 것은 아침에 햇살을 받는 곳이 저녁에 먼저 그늘지고 일찍 꽃 피면 지는 것 또한 빠르다는 점이다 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인생의 후반부에는 더욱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거절하지 못하면 생기는 문제들을 살펴보자. 첫째, 시간과 에너지가 분산된다. 정약용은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일을 떠안으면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집중할 수 없게 된다. 결국 모든 일이 어중간하게 끝나고 만다. 둘째, 스트레스가 쌓인다. 마음속에서 천명과 인욕이 싸워 옳은 판단을 내리듯 인욕을 이겨내면 사람은 저절로 그 허물을 알게 되어 옳고 그름도 판단하고 허물도 고치게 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마음의 평화가 깨지면 올바른 판단도 어려워진다. 셋째, 자신을 잃게 된다. 스스로를 속이고 타협한 하루하루가 쌓이다 보면 인생 전체가 거짓말이 된다는 정약용의 경고를 기억해야 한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남의 요구에만 맞춰 살다 보면 진짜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없게 된다. 넷째, 진정한 관계를 놓친다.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겉으로는 많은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깊이 있는 관계를 맺기 어렵다. 정약용이 가까운 사이일수록 애틋하게 여기고 익숙한 사이일수록 어려워해 라고 한 것처럼 진정한 관계에는 거리감과 존중이 필요하다.
거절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 첫째, 자신의 가치관이 명확하다. 정약용이 천하 만물 가운데 굳이 지킬 것이 없지만 오직 나만은 지켜야 한다고 한 것처럼 자신만의 원칙과 기준이 확고하다. 둘째, 우선순위가 분명하다. 삶은 짧고 학문은 방대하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한 분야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분야의 이해를 깊게 해야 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한정된 시간 안에서 무엇이 더 중요한지 판단할 수 있다. 셋째, 자기 존중감이 높다. 내가 타인을 가늠하며 그 깊이를 평가하듯 남 또한 내 바닥을 들여다보며 그 격을 평가한다는 정약용의 말을 이해하고 자신을 소중히 여길 줄 안다. 넷째, 현실적이다. 어려움이 없다는 것은 자연의 법칙에 반하는 것이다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는 것을 받아들인다. 그렇다면 거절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대부분은 다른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까봐 두려워한다. 하지만 정약용은 약한 사람의 웃음은 강한 사람의 눈물보다 더욱 가슴 아프다고 했다. 진정한 강함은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다. 또한 습관의 문제이기도 하다. 버릇이 오래되면 성질도 그쪽으로 나날이 옮겨지는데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이 성실하면 겉으로도 나타나게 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오랫동안 거절하지 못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자연스러워진다. 하지만 이런 습관은 바꿀 수 있다. 새로운 습관을 만들면 된다. 거절하는 기술을 연습하는 방법도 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지금이라도 시작하라. 작은 시작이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정약용의 격려를 기억하자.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지만 점차 자연스러워질 것이다. 거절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표현들도 미리 준비해두면 좋다. 그 일은 제 능력 밖입니다. 지금은 다른 일로 바쁩니다. 건강상 그런 일은 할 수 없습니다. 와 같은 표현들을 상황에 맞게 사용하면 된다. 중요한 것은 거절 후에 죄책감을 갖지 않는 것이다. 정약용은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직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나마 나아졌는지 살펴봐라고 했다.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고 해서 자신을 책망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거절을 통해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기뻐해야 한다. 꿈은 마냥 기다려야 할 신기루가 아니라 나의 실천으로 이루어진 현실이다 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거절은 꿈을 실현하기 위한 첫걸음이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도 더욱 중요해진다. 무리한 일을 떠안다가 건강을 해치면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다. 정약용도 신체 발부는 부모한테 받은 것이므로 감히 헐거나 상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고 했다. 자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것도 효도의 한 방법이다. 또한 정신적 여유도 필요하다. 바람이 불어 흔들 수 있는 것은 표면의 물결뿐이다. 그 깊은 물속은 미동조차 하지 않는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있으면 외부의 요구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거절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들도 많다. 첫째, 자유시간이 생긴다. 정약용은 여유가 생긴 뒤에 남을 도우려 하면 결코 그런 날은 없을 것이고, 여유가 생긴 뒤에 책을 읽으려 하면 결코 그런 기회는 없을 것이다 라고 했다. 거절을 통해 만든 여유 시간에 정말 중요한 일들을 할 수 있다. 둘째, 깊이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다. 표면적인 관계에 시간을 뺏기지 않으면 진정 소중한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 넓음은 사람을 따르게 하고 깊음은 사람을 감동하게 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관계의 깊이가 더 중요하다. 셋째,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을 키울 수 있다. 넷째, 건강을 지킬 수 있다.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 살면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해진다. 투철한 정신력이 바탕에 깔려야만 근면하며 민첩하게 움직일 수가 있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거절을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에 대한 이해가 먼저 필요하다. 마음 공부라는 것은 본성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본성의 방향을 더 좋은 방향으로 돌리는 노력이다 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자신의 성향과 한계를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 또한 용기도 필요하다. 용기는 삼덕 중의 하나이다. 인간이 사물을 마음대로 활동하게 만들고 천지를 다스리는 일은 모두 용기의 작용 때문이다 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거절하는 것도 하나의 용기 있는 행동이다. 나이 들수록 거절하는 능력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시간의 한계성 때문이다. 젊을 때는 실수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기회는 줄어든다. 세월의 비바람을 견디고 얻은 성공은 영원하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신중하게 선택해서 얻은 것들이 더 소중하다. 또한 에너지의 한계도 고려해야 한다. 굶어 죽는 사람은 거의가 게으른 사람이 많더구나. 하늘은 게으른 사람을 가장 싫어하는 법이다 라는 정약용의 말이 있지만 이것이 무리한 일까지 떠안으라는 뜻은 아니다. 자신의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진정한 부지런함이다. 거절을 통해 우리는 더 행복해질 수 있다. 즐거움은 괴로움에서 나오고 괴로움은 즐거움에서 비롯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처음에는 거절하는 것이 괴로울 수 있지만 결국에는 더 큰 즐거움을 가져다 준다. 특히 노년기에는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가 더욱 중요해진다. 어제를 돌아본다고 하여 지식이 늘어나지는 않으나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는 깨달을 수 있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과거를 반성하며 앞으로는 더 현명하게 살아야 한다. 거절하는 것은 단순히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아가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인생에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자신을 가로막는 것들을 제거하는 용기 있는 행동이다. 또한 거절을 통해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예나 지금이나 남의 도움만을 받으면서 살라는 법은 애초에 없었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남의 기대에 끌려다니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다. 거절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다. 첫째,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이다. 말을 많이 하지 말며 격하게 화내지 않는다. 흥분해서 자제력을 잃는다면 결코 그릇이 큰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정약용의 말을 기억해야 한다. 둘째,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다. 전체가 완전해도 구멍만 새면 깨진 항아리와 같듯이 모든 말을 다 미덥게 하다가도 한마디만 사리에 맞지 않거나 거짓말하면 곧 도깨비처럼 되어버리니라는 정약용의 경고를 명심해야 한다. 셋째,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다. 모두가 각자 전장에서 힘들게 싸우고 있으니 비록 타인에게서 지옥을 마주할지라도 그에게 친절을 베풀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거절하더라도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마음은 가져야 한다.
넷째, 자신만을 위한 거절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다. 내 재물로 어려운 사람을 도우면 흔적 없이 사라질 재물이 받은 사람의 마음과 내 마음에 깊이 새겨져 변치 않는 보석이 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진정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기꺼이 손을 내밀어야 한다. 거절하는 기술은 하루아침에 늘지 않는다. 공부하여 쌓은 지식은 시간이 지나면서 희미해지지만 공부해 나갔던 자세만큼은 머리가 아닌 몸에 새겨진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만 습득할 수 있다. 처음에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다. 기적은 힘차게 내디딘 첫 걸음에서 시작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 내디딘 마지막 걸음에서 완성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작은 거절부터 시작해서 점차 큰 거절까지 할 수 있게 된다. 거절을 연습할 때는 거울 앞에서 혼자 연습해 보는 것도 좋다. 얼굴은 버릇으로 인해서 변하고 세력은 얼굴로 인해서 이루어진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표정과 태도도 중요하다. 확고하면서도 따뜻한 표정으로 거절할 수 있도록 연습해야 한다. 또한 다양한 상황을 가정에서 연습하는 것도 필요하다. 가족이 부탁할 때, 친구가 부탁할 때, 이웃이 부탁할 때 등 각각의 상황에 맞는 거절 방법을 미리 생각해 두면 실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 거절한 후에는 자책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실수를 인정하는 일은 어려운 일이지만 길이 멀다고 하여 거꾸로 걸을 수는 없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잘못된 선택이었다 해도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리고 거절했다고 해서 관계가 끝나는 것은 아니라는 점도 기억해야 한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수없이 많은 용서를 받았다. 그러니 타인에게도 관대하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상대방도 시간이 지나면 이해하게 될 것이다. 진정한 관계는 거절을 통해서도 유지될 수 있다. 겸손은 사람이 머무르게 하며 칭찬은 사람을 가까이 하게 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에서는 거절도 하나의 소통 방식이 될 수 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한다. 하지만 이것은 슬픈 일이 아니다. 그 어떤 특별한 순간도 일상만큼 반복하지 않으나 평범한 일상을 유지하는 일만큼 비범한 것은 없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단순하고 평범한 삶이 때로는 가장 큰 행복을 가져다 준다.
거절을 통해 우리는 진정 중요한 것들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 삶의 가장 큰 걸림돌은 결국 나 자신이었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거절하는 마음가짐을 갖게 되면 삶 전체가 달라진다. 또한 거절을 통해 자신만의 시간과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 마음을 단단하게 붙잡기 위해서는 먼저 흔들리는 마음을 인정해야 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마음을 다잡을 수 있다. 특히 노년기에는 회고와 성찰의 시간이 필요하다. 과거의 잘못을 거울 삼아 현재를 살피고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시간이 소중하다. 이런 시간은 바쁘게 남의 일에 쫓겨다니는 동안에는 가질 수 없다. 거절을 통해 만든 여유로운 시간 속에서만 가능한 일이다. 마음이 흔들렸다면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을 바라보라. 그것만으로 어지러움이 잦아질 것이다 라는 정약용의 조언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이다. 거절하는 능력은 결국 자신을 사랑하는 능력과 같다. 인간에게 쓸모없는 감정은 없다. 단지 다스리지 못하는 감정이 있을 뿐이다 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제대로 파악하고 관리할 수 있어야 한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기적이 되라는 뜻이 아니다. 인간을 수단으로 삼아 저울질한다면 나 또한 인간의 마음을 잃은 도구로 변할 것이다 라는 정약용의 경고를 기억해야 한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다른 사람도 존중하는 균형을 찾아야 한다. 결국 거절하는 기술은 삶의 균형을 찾는 기술이다. 세상에는 두 가지 큰 기준이 있는데 옳고 그름의 기준이 그 하나요. 다른 하나는 이롭고 해로움에 관한 기준이 그것이다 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자신에게 옳고 이로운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구분 능력은 더욱 중요해진다. 나이 들수록 근사한 사람들은 좋은 습관들을 욕심낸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분하는 안목이 생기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런 안목을 바탕으로 한 거절은 단순한 거부가 아니라 현명한 선택이 된다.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면 삶이 힘들어진다. 삶이 힘들면 힘들수록 생각하고 생각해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깊이 생각한 후의 거절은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도움이 된다. 마지막으로 거절하는 기술을 배우는 것은 평생의 과제다. 어떤 일이든지 꾸준히 하면 반드시 성과를 거둘 수 있다. 하지만 꾸준히 하면서도 자신의 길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꾸준히 연습하면서도 자신만의 방식을 찾아가야 한다. 거절은 때로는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이 될 수도 있다. 허물을 지적하는 말은 나의 잘못을 고백하듯 조심스럽게 해야 겨우 상대에게 닿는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진정 상대방을 위해서라면 때로는 거절해야 할 때도 있다. 특히 가족 관계에서는 더욱 그렇다. 무조건적인 수용보다는 때로는 단호한 거절이 가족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몸을 닦는 일은 효도와 우애로서 근본을 삼아야 한다는 정약용의 말처럼 진정한 효도와 우애는 서로의 성장을 돕는 것이다. 거절을 통해 우리는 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비범함은 무수한 평범함이 쌓인 결과물이다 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작은 거절들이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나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내가 가진 지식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라는 정약용의 말처럼 올바른 거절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나이 들수록 칼같이 거절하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지혜다. 두려워하지 말라. 근심도 하지 말라. 어려움 앞에서 스스로의 존엄을 지켜라는 정약용의 격려를 기억하며 용기 있게 거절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 정약용이 남긴 마지막 가르침을 기억하자. 떳떳함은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기 위해 매사 노력하는 간절함에 나온다. 거절할 때도 마찬가지다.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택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칼 같은 거절의 진정한 의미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지혜가 더욱 빛을 발한다. 오늘부터라도 칼같이 거절하는 연습을 시작해보자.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소중한 과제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일상에 따뜻한 위로가 되고 마음의 울림을 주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마음을 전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